최대 수혜지 남양주 다산 상륙 매머드급 지식산업센터 상가 예비타당성 제도의 개선으로 남양주 다산 신도시가 최대 수혜지로 부상하고 있다. 예타 조사 문턱이 낮아지면서 수도권 주택시장의 수권 사업인 지티엑스에서 B노선의 예타 통과 가능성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지난 삼 일 정부는 정부 서울청사에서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경제활력대책회의를 열고 예타 개편 방안을 발표했다. 이번 개편안에는 수도권 지역균형 점수 제외 및 교통분담금 가산점 등이 포함돼 지티엑스에서 B사업에 큰 호재로 작용할 전망이다. 그동안 수도권의 역차별로 작용했던 지역균형 점수가 사라지고 신도시 지역 주민들이 낸 교통분담금으로 사업비의 일부를 댈 경우 가산점도 받을 수 있어 예타 통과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는 분석이다. 이로 인해 남양주 다산신도시 내 신규 공급되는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에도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다산신도시 진건지구 자족용지 삼 블록에는 현대건설이 시공 예정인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이다. 단지 내 트램 노선과 영화관 등을 갖춘 초대형 랜드마크 지식산업센터 및 상업시설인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총 연면적 삼십삼만 천사백오십사 제곱미터에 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다. 뛰어난 입지와 특화 설계 등 강점이 많아 이천십구 년 가장 주목받는 지식산업센터 및 상업시설로 꼽히며 최근 건축허가도 완료됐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신판교로 불리는 다산신도시 내에서도 뛰어난 입지를 갖춘 것으로 평가된다. 사업지 바로 앞에 이천이십일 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개점 예정이며 왕숙천이 인접해 있고 주변에 공원도 조성돼 쾌적한 업무 환경을 갖췄다. 이번 예타제도 개선에 직접 수혜단지로 꼽히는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지티엑스에서 B노선이 들어서면 풍양역에서 서울역까지 십오 분, 청량리역까지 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게 돼 서울 도심과 수도권 이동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예정이다. 또한 단지 인근에는 팔 호선 연장 다산역 예정, 이 개통될 예정이며 현재 운행 중인 경의중앙선 도농역과 광역버스 등 대중교통이 잘 갖춰져 있고 전용 셔틀버스 운행 예정으로 출퇴근과 상업시설 이용이 편리하다. 또한 북부간선도로 및 외곽순환고속도로 사십삼 번 국도 등 광역 접근성이 우수하여 물류 이동에도 편리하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는 지식산업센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와 상업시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몰로 구성된 국내 최대 비즈니스 복합문화 랜드마크로 눈길을 끈다. 특히 지식산업센터에 캠퍼스라는 명칭을 적용했다. 프리미어 캠퍼스는 최고의 첫 번째이라는 뜻을 가진 프리미어와 대학 교정 등을 뜻하는 캠퍼스를 합한 것으로 단순한 업무 공간이 아닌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 최고의 복합 공간을 뜻한다. 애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세계를 선도하는 혁신 기업들이 사옥을 캠퍼스라 부르며 그곳에서 일하고 먹고 쉬면서 혁신을 만들고 있는 것을 모티브로 대한민국 첫 번째 캠퍼스가 다산 신도시에서 시작됨을 의미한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지식산업센터는 연면적 이십사만 칠천구백사십사 제곱미터 구칠십오 형의 왕숙천 파노라마 조망과 공원 조망이 가능한 쾌적하고 여유로운 업무 공간으로 조성된다. 총 이 실로 구성되며 입주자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해 프리미어 오피스, 섹션 오피스, 에틱 오피스, 캠퍼스 하우스, 기숙사로 설계했다. 상업시설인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몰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약 열두 배인 연면적 팔만 삼천오백십 제곱미터, 구이십오 이백육십이 형 규모로 수도권 동북부권역 단일 최대 규모의 매머드급 스트리트몰로 조성된다. 빌리지 컨셉의 외관 디자인과 스트리트몰 최초로 상부벽면의 미디어 파사드 설계가 도입됐으며 연간 팔백만 명의 방문객 유입이 예상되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단지 바로 앞에 개점될 예정이다. 지식산업센터 내 쇼핑몰 최초로 트램 노선도 조성될 예정이다. 단지를 가로지르는 단지 내 트램 노선과 최적의 보행 동선을 갖춰 고객들은 편리한 이동 및 쇼핑을 할 수 있게 되며 트램 정거장을 중심으로 상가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견본주택은 도농고등학교 옆 남양주시 다산동 육천백사십삼 번지에 위치해 있다. 문의 천팔백에서 구천삼백칠십오.